요리 보고 조리 봐도 알 수 없는 부동산, 어디 돈 버는 부동산 없나요? 복땡이 여기요!
여기요.
네, 복땡이 여기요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대표님이 여기요라고 외치면 그냥 한번 따라가 보는 코너, 복땡이 여기요. 대표님, 오늘은 어느 곳에서 손을 번쩍 들어주실 건가요?
자, 손을 번쩍 들기 전에 우리 박성호 엠씨는 과거, 현재, 미래 요 중에서 어느 게 본인 입장에서 보면 가장 그 좋았던 아니면 마음에 드는 요런 단어가 되겠습니까?
네. 예. 음? 예. 네. 음. 과거, 현재, 미래하니까 이런 명언이 좀 떠오릅니다. 과거를 뒤돌아보지 마라. 현재를 믿으라. 미래를 씩씩하게 맞이해라. 뭐 이런 명언이 떠오릅니다.
복댕이.
네.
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명언을 이렇게 그 메모리, 야, 어마어마한데요.
네.
자, 뭐 그건 그렇고, <laughs> 그건 그렇고 명언은 좋은데, 아니 그래서 뭐가 좋냐고.
맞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아무래도 저는 미래를 씩씩하게 맞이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네. 어,
왜냐하면 과거 제가 활동했던 개그맨의 생활은 접어두고 앞으로 요들 가수로서, 요들뽕으로서 제이의 가수 인생을, 미래를 씩씩하게 맞이하고 싶습니다.
야,
네. 홀라레 홀라로 디리리리리리리리리 홀루리 홀라라리우 홀랄로리 에이리로리 에이리로리에로 유후.
야, 아니 그 화려한 개그맨의 그 생활을 이제 잊어버리고, 그 대상 그 받았던 이런 거 다 잊어버리고 버려!
끝입니다 이제. 에이, 버려. 네.
요들뽕 가수로서.
미래를 저는
야, 요즘 그 뭐 라디오에 들어봤더니 그 거기에 또 컬트, 야, 거기에 로고송도 지금 뭐 티비에서 요즘 나오면 거의 가수예요, 분위기가.
컬투쇼에 또 로고송도 또 불러. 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자, 우리 박성호 엠씨 찬란한 미래 복댕이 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니 근데 갑자기 우리 부동산 <laughs> 방송에서 이렇게 또 미래에 또 이야기를 또 하시는 겁니까?
자, 아무래도 우리가 뭐 정말 이 미래 가치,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우리 박성호 엠씨처럼.
맞죠. 예, 예.
자, 근데 이렇게 미래 가치가 높으려면 뭐 아무래도 뭐 정말 젊은 세대들이 막 도전하는 우리 박성호 젊은이처럼 젊은 세대들이 막 모여들고, 세대들이 모여들려면 젊은 일자리, 사 차 산업 미래 일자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젊은이들이 모여드는 입지, 젊은이들이 모여들기 위한 그 어떤 호재, 이런 두 가지가 충족돼야 되는 거죠.
복댕이 역시, 야, 정말 대단합니다.
네.
일단은 그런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혹시
어?
이거 제가 영화에서 봤어요, 이런 거. 이거 지금 뭐 스파이더맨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막 거미줄 막 찍찍찍 막 쏘고 막 거기 그 뭐, 뭐 실리콘밸리 뭐 이쪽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실리콘밸리.
예.
야, 역시 정말 그 찍찍 쏘는 게 혹시 실리콘?
어, 그렇죠.
<laughs> 네.
이게, 예.
<laughs> 자, 자, 맞습니다.
쭉쭉쭉쭉쭉쭉. 예.
자, 정말 우리가 그 뭐 그 구글 뭐 왜 그 페이스북 뭐 이런 뭐 테슬라 뭐 이런 왜 있는 왜 요, 요, 요 바로 요 동네잖아요.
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야, 지금 여기가 소위 말하는 정말 뭐 어마어마한 정말 젊은 그것도 미래의 인재들이 몰려들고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 이곳이 뭐 어딘가요, 지금? 뭐 언뜻 봐서는 정확하게 감이 안, 이건 분명히 이거는 아마 미래 도시 같은 어떤 예상.
아, 그게 실리콘밸리예요.
아, 실리콘밸리.
실리콘밸리. 현재 실리콘밸리. 아, 그래서 정말 이제 이런 정말 미래 인재들이 모이는 이런 곳으로 가야 되는데 그곳이 바로 스타트업.
오. 예. 오.
실리콘밸리도 바로 이 스타트업으로 시작해. 스타트업.
그렇죠.
이 스타트업들이 많이 모이는 사 차 산업 일자리들이.
음. 어, 사 차 좋죠.
맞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이런 실리콘밸리처럼 젊은 스타트업들이 모이는 요런 곳을 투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음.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얘기와 일맥상통한 거죠. 미래의 투자. 예.
그렇습니다. 뭐 여러 곳이 있겠지만 제가 오늘 바로 이곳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어느 곳입니까?
보여주시죠.
아, 기대가 되네요.
자, 바로 영등포 쪽에 지금 사실 영등포 구청역 쪽을 요즘 최근에 가보신 분들은 아니 여기에 웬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아 깜짝 놀랍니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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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일단은 젊은이들이 많이 모일 것을 미리 예상을 하고 실리콘밸리 쪽에 그건 아니지만 그 미국 쪽에 있는 큰 쇼핑몰 카스코라고 혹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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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특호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여기 이제 코스트코라든지 그다음에 그러니까 뭐 롯데마트 뭐 이런 대형 쇼핑몰들이 이미 요리 들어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만큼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몰린다는 뜻이에요.
예, 예, 예.
그런 어떤 입지 분석을 그렇게 하잖아요. 상권할 때.
네.
자, 그리고 지금 실제로도 당산동, 영등포 구청이든지 양평동, 문래동 이 세 개 동 전체 다가 지식산업센터.
네. 네.
야, 정말 우리나라에서 사 차 산업 스타트업들이 대거 몰리는 곳이 다 정말 그쪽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까 우리가 뭐 그 강력반에서도 그 지밸리라고 하는 <laughs> 그렇죠.
네.
이제는 옛날 구로공단이 아니잖아요.
네.
구로 디지털 단지가 됐듯이 또 그 역할을 해내고 있는 것이 바로 지금 영등포 구청역을 주변으로 해서 지금 가보면 지식산업센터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있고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 곳이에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전만 하더라도 영등포 구청역 쪽에 가면요, 좀 어르신들이 좀 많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가보면 뭐 문래동에도 그렇고 뭐 구청 뒤에 먹자골목도 그렇고 젊은이들이 너무 많아요.
다 젊은이에요, 사실은 거의가.
그러니까 네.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지역들이 더더구나 여의도를 끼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의도를 끼고 있다라는 거는 또 지하철로 연결이 되잖아요.
예.
지금 뭐 오 호선 따라서 지금 가면 바로 지금 여의도역이잖아요. 지금 뭐 두 정거장 뭐 가면 지금 여의도역이면 여의도에는 또 지티엑스 비노선이라든지 신안산선이라든지 영등포 역세권하고 해가지고 또 맞물리면서 같이 또 복합 환승센터로 지금 거듭나고 또 많은 또 지금 뭐 금융 쪽에 메카 그렇죠.
금방이죠. 네. 뭐 한국의 맨하튼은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지금 서부간선도로 지하화가 지금 내년이면 이제 개통이 됩니다.
아, 지금 계속 공사를 좀 하고 있는데.
맞습니다. 지금 안양천 그쪽에.
아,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또 이쪽이 또 엄청나게 좋아지겠죠.
예.
상부는 또 많은 공원이라든지 일반 도로로 되면서 또 이쪽으로 많이 몰려들 거고, 또 하나 지금 국회대로 지하화.
네. 네.
지금 바로 앞이잖아요, 지금.
예, 예, 예.
여의도에서 지금 저 목동 쪽으로 쭉 가는.
네.
자, 뭐 목동 쪽에 뭐 재건축뿐만 아니라 정말 이 주변 지역이 아까 말씀드린 실리콘밸리처럼 계속 젊은 일자리들, 젊은 사람들이 계속 몰려드는 이런 미래 가치가 높은 곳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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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니, 그 좀 뭐 자세하게 뭐 좀 이렇게 좀 알아봐 주시고 뭐 위치도 좀 알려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영등포 구청역 주변을 뭐 일대를 뭐 다 뭐 수십만 평을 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지금 땅이 얼마나 넓은데.
<laughs> 그래서 딱 하나 제가 찍어서 한번 실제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요런 것들 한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아. 네.
보여주시죠. 자, 지금 지식산업센터 쪽에 지금 젊은 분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요런 투룸 오피스텔.
예. 예.
자, 큰 방이 있고 작은 방도 있고 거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욕실도 있는.
음.
사실 뭐 요즘 뭐 젊은 분들도 내가 그 뭐라 그래, bedroom, 잠자는 곳하고 뭔가 나의 이 사색의 공간이 따로 있길 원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분리된 공간을 필요하죠.
맞습니다.
예.
우리가 그래서 아파트처럼 생겼다고 해서 아파텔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더더구나 뭐 내가 요즘 집이 많은 분들 투자하기 어렵잖아요.
네.
주택수 들어가니까.
맞아요.
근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일반 임대 사업자로 하면 또 주택수에도 아예 포함이 안 되는.
음. 아.
자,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자대로, 실거주하는 입장에서는 실거주자대로, 더더구나 젊은 일자리들이 많으니까.
음. 네. 네.
일단은 금액대가 삼억 사천에서 삼억 오천오백인데 전세가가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우리 전세 오늘 계속 얘기했잖아요.
네. 맞아요.
엄청나게 높습니다. 삼억 이천오백에서 삼억 삼천오백까지 우리가 봐야 되니까 정말 영등포 구청역 이 호선과 오 호선의 더블 역세권이에요.
어. 네. 어.
아까 말씀드린 그 많은 지식산업센터들이 들어오는 여기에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이라는, 야, 정말 이 소액을 가지고 정말 이 지식산업센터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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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차 산업의 핵심 지역.
맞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 초역세권에 코스트코, 뭐 롯데마트, 대형 쇼핑몰들이 모여있고, 뭐 서부간선도로, 뭐 국회대로, 뭐 여의도 바로 옆에 있는 이런 쪽에 투자할 수 있는 좀 좋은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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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아니, 대표님, 뭐 이 가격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어떤 위치라든가 뭐 이런 거 뭐 좀 우리 사진 뭐.
자, 뭐 그런 정말 사실은 뭐 꼭 여기뿐만 아니잖아요.
네네.
뭐 강남 쪽에 투자라든지 아니면 뭐 종로 쪽에 우리가 늘 삼 대 업무지구 얘기하는데 세미나 오시면 제가 뭐 아주 한 시간 반, 두 시간 동안 자세하게 제가 콕콕콕콕 찍어서 다 분석해드리고 끝나고 나서는 또 제가 일 대일로 또 상담도 다, 다 사실 요즘 많은 분들이 뭘 사야 될지 뭘 팔아야 될지 또 팔아가지고는 어떻게 뭐 이게 분산 투자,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짤지 다들 고민 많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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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자, 뭐 세미나도 무료고 상담도 무료, 투자 포트폴리오 짜드리는 것도 무료로 진행되니까 편안하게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제가 이 방송에서 미처 알려주지 못한 실전 투자 정보 무료 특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에는요, 서울 역세권 소액투자 실전 전략이라는 주제로 실전 부동산 투자 전략을 알려주는 세미나가 마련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지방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는 주말 무료 특강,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서울 부동산 투자의 모든 것이라는 주제로 열리니 서울전화 공이에 삼일오삼에 이육육칠로 문의 및 참석 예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글의 왕이 아니라 여러분 입지의 왕이 되십시오.